큐티클라쓰. 자, 우리 또 큐티 클래스에 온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 또 우리 말씀을 기대하면서 우리 예레미야 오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예, 말씀을 어, 우리 묵상하십시다. 제목은 해피 엔딩. 야, 이 그림 보고 있으니까 행복해지잖아요. 네, 우리 주민 수련회 할 때 우리 신신 선생님 조가 올린 사진인데, 예, 너무너무, 예, 보고 있으면 행복해지고, 예, 즐거워집니다. 자, 미리 이야기 못해서, 예, 미안해요. 이해해 줄 수 있죠? 어, 목사님은 개인적으로 재밌는 영화는 또 재밌는 드라마는, 어, 새드 엔딩보다는 해피 엔딩으로, 예, 끝날 때, 어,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어, 뭐 좋은 게 좋다? 뭐 그런 의미보다는, 어, 이 이야기에, 어, 담겨있는, 어, 그러한 내용들이, 어, 정말 우리의 삶과 좀 많이 비슷한 내용도 많잖아. 네. 그래서 참 영화에 보면은 막 주인공들이 처음에 막 너무 막 힘들고 때로는 막 핍박도 받고 막 속임도 당하고, 어, 정말 모든 상황에서 해결할 수 없고 빠져나올 수 없고 막 그렇게, 어, 어려운, 어, 시간을 보내다가 야, 마지막에는 끝내 어, 뭐 액션이든 아니면 드라마든, 어, 멜로든 어떤, 어떤 장르에 상관없이 끝내는 해피엔딩으로 마치면 어때요? 너무너무 좋잖아요. 어, 목사님도 어벤져스, 어, 마지막 아, 우리 편 볼 때, 야, 비록 아이언맨이 죽었지만, 야, 그래도, 어, 그런 히어로들을 통해서, 어, 마지막에, 어, 그 이렇게 지구를 지켜내는, 어, 그런, 그런 모습들 정말 멋지고 감격적이고, 어, 어, 기쁘죠. 어, 우리의 신앙생활도 좀 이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때로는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마침내, 어, 우리가 승리, 다시 말하면 해피 엔딩 하는 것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은요, 바로 나를 향한 주님의, 어, 계획에 대한 신뢰라는 거예요. 왜요? 그분은 마침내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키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것을 보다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스라엘은 처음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하고요, 남유다는 바벨론에 멸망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마침내 뭐일 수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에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예레미야 묵상했던 내용을 잠깐 우리 되짚어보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 너희가 항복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너희가 살 길이라고 계속 말씀하셨죠. 이것은 바벨론의 힘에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의 심판과 어려움과 어, 또 힘듦을 통해서 너의 자신들의 무엇을 깨닫게 된다? 죄를 깨닫게 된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너희가 회복될 수 있다라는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결국 바벨론도 오늘 말씀 보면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 내용이 십오 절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방에서 그를 향해 고함을 질러라. 자, 그가 자, 누구를 말할까요? 네, 바로 바벨론을 말하는 거예요. 계속 읽어볼게요. 그가 굴복하고 그의 성채가 쓰러지며 그의 성벽이 헐려 무너졌다. 이것은 여호와의 보복이니 그에게 복수하라. 그가 한 대로 그에게 갚아주리라. 아멘. 여호와의 보복이니. 하나님은 바벨론이 잘나서가 아니라 바벨론 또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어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했던 것은요, 다름 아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후의 멸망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바로 바벨론임을 우리 가운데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크신 계획은 언제나 변함이 없어요. 그러므로 지금은 내가 처한 상황을 곱씹으며 코를 빠뜨리고 마냥 절망하기보다는요, 지금 그 안에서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내가 취해야 할 태도와 행동이 무엇인지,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요? 마침내 회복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크신 계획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를 향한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과 크신 계획은 무엇이에요? 바로 온전한 회복이라는 거예요.
온전한 회복. 자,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날과 그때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지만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유다의 죄를 찾지만 발견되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내가 남은 사람들을 용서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진짜 문제의 해결은요, 어떤 상황이나 어떠한 일에 있지 않고요, 바로 어, 죄가 씻음을 받는 것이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는 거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더 사랑한다? 바벨론보다? 그래서 목사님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칫 잘못하면 이스라엘만을 하나님 사랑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사랑과 크신 계획은 뭐냐면 우리가 우리의 죄가 깨끗해지고 어떨 때? 회개할 때 또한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멸망당하는 것 같지만 마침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남은 자들 통하여 내가 너희를 온전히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당한 것은 죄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그 죄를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회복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으로 결말은 이스라엘은 해피엔딩이요, 바빌론은 새드 엔딩으로. 왜요? 그들 또한 멸망의 죄로. 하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아 회복할 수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분명하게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너의 삶은 해피엔딩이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 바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문제의 근원이 죄인데 이 죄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크신 계획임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의 완성의 마지막 퍼즐은요, 바로 예수님에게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을 왜 믿어야 하는지 바로 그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여러분 붙들어야 합니다. 비록 새드 엔딩 같은 상황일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면요, 그 예수님은요 우리를 해피엔딩으로 바꾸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왜요? 그러한 능력과 힘이 예수님에게 있음을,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그렇게 권, 권위를, 권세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한다? 예수님을 의지하며 신뢰한다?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예수님이 어떻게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고 마침내 회복시키신다고 바로 약속하기 때문이라요. 그분만이 그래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에요. 자, 예수님으로 인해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의 오늘 하루가 지금 어때요? 새드 엔딩 같은 상황이에요? 아니에요. 바뀔 거예요. 해피엔딩으로. 그래서 그런 행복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나님, 지금 나의 기분과 상황이 참 sad ending 같아요. 하지만 예수님을 이제 다시 내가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할 때 해피엔딩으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수요일 큐티클라쓰 시간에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화이팅! 오늘 또 자, 안녕. 우리 주일날 만나요. 먼저 안녕.